사부님, 이제 언니랑 오빠 물건들 비 맞지 않도록 옮겨주세요. 나머지는 제가 치울게요. 자, 어서요. 언니 오빠 물건들 너무 많이 젖겠어요. 대사부님 방 옆방에 보시면 보관해둘 곳이 있을 거예요. 그쪽으로 옮기면 될 것 같아요. 대사부님 옆방에다가 놔주세요. 여기는 제가 치울게요. 서연의 서신. 사부님, 우리가 무일봉을 오래 비워놔서 먹을 것이랑 땔감이 떨어진 것 같아요. 서연이가 얼른 옷 갈아입고 대나무 마을에 가서 사올게요. 먼지도 많이 쌓여있는데 저 돌아오면 제가 청소할 거니까 사부님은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계세요. 이제 제가 언니 오빠들 몫까지 사부님 도와드릴게요. 사부님 혼자 하지 마시고 꼭 서연이 기다려주세요. 꼭이에요.
끝이다.
사부님, 마족들이 나타났어요.
자경단의 힘을 보여주마. 그럴 수 없어. 그럴 수 없어. 그럴 수 없어.
큰일이지.
수 없어.
대엽, 괜찮으십니까? 대엽, 여기 계셨군요. 괜찮으십니까? 무일봉으로 대엽께 가던 길에 이곳 대나무 마을에서도 큰 탁기가 느껴지기에 급히 이쪽으로 왔습니다. 마침 대엽께서도 이곳에 계셨군요. 네, 지금 온 대륙이 갑자기 나타난 탁기와 마족들로 인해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급하게 저희 동료들이 각 지역으로 흩어져 막아내곤 있지만 몇몇 지역에는 탁기가 너무 강해 대엽께 도움을 청하러 급히 찾아왔습니다. 우선 대엽께서도 이 부적 뭉치를 받으십시오. 그 부적으로 곳곳에 생긴 탁기 구멍을 잠시나마 막아둘 수 있습니다. 우선 이곳에 생긴 저 탁기 구멍을 막아야겠군요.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대협. 지금 인사를 나눌 시간이 충분치 않으니 실례를 무릅쓰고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천둥이 부적을 이용해 탁기 구멍을 막았으나 그것은 임시조치에 불과합니다. 천둥이 알아낸 바에 의하면 저 탁기 구멍들은 현계와 다른 차원들과의 균형이 어긋나 생긴 것입니다. 아마도 차원들의 균형이 다시 맞춰지지 않는 한 탁기 구멍들은 계속해서 생겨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부적을 이용해 다른 차원에서 현계로 탁기가 흘러넘어오지 못하도록 임시 조치를 해둔 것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
우선 정확한 원인을 찾기 전에는 각지에 열린 탁기 구멍들의 임시 조치를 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를 비롯해 다른 동료들도 천둥의 부적을 가지고 각지에 생긴 탁기 구멍을 막는 중입니다. 저와 천둥은 강력한 탁기가 느껴진 영림봉과 개방이 열린 탁기 구멍을 막아야 하는데 그곳으로 향하기 전 대엽계 염치불구하고 도움을 청하러 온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오랜만에 서연이가 보이길래 반가운 마음에 잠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라고. 그리고는 아까 그 탁기 구멍에서 마족들이 막 튀어나오는데, 어휴, 나하고 자경단이 같이 막아내고는 있었지만 네가 와줘서 훨씬 피해를 줄일 수 있었어. 이럴 때를 위한 자경단이 아니겠어? 그리고 너랑 저기 천둥이란 자의 부적이 아니었다면 계속해서 나타나는 마적들과 끝없는 싸움을 해야 했을 거야. 어휴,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그럼 이제 넌 저들과 함께 다른 탁기 구멍들을 막으러 떠날 거야? 서연이는 우리가 데리고 있을게. 걱정 말고 다녀와. 탁기 구멍도 한동안은 괜찮을 거라 했으니까. 서연이는 걱정 마.
사부님, 저는 여기 다나 오빠랑 있을게요. 몸 조심하세요.